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결혼한 지 4년차, 올해로 나이 32의 맞벌이 부부입니다. 사실 결혼 생활 여태 하는 동안 별다른 큰 문제 없이 순탄하게 보내왔어요. 시댁 어르신들도 막 좋으신 분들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유별나거나 나쁜 사람이다 할 정도도 아닌 분들이시고요. 물론 내 아들이 최고다, 우리 아들이 아깝다 하시는 부분은 있기는 하시지만 자기 자식이 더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시댁 가서 그러면 친정 가서는 저희 부모님이 저를 더 예뻐해 주시기 때문에 시부모님 저러시는 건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이 저를 예뻐하는 것과 시부모님이 아들을 예뻐하는 것의 표현이 다르긴 해요. 그냥 우리 딸, 우리 아들 최고 정도로만 하시면 딱히 기분 상할 것 없이 좋겠는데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는 가끔 제 앞에서 남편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깎아내리면서 남편을 치켜 올려줄 때가 있으세요. 저보고 너는 우리 아들 만나서 팔자 폈다. 뭐 이런 식으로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툭툭 꺼내십니다. 남편하고는 연애 결혼을 했어요. 제가 직장 생활도 남편보다 훨씬 먼저 했어요. 남자가 물론 군대 때문에 구직활동이 저보다 늦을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그렇다고 남편이 연애할 당시에 군대 때문에 늦어진 기간만큼을 커버하기 위해 발로 뛰어다니며 노력하는 모습을 절실하다고 느낀 적이 없어요. 되면 되고 말면 마는 거지 하는 느낌으로 대충 한다는 느낌이 더 강했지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 다니는 직장을 다니기 전에 몸담았던 회사에서 저한테 다시 같이 일해볼 생각이 없냐는 식으로 연락이 와서 저는 지금 다니는 곳이 마음에 들어서 어려울 것 같다. 대신에 제가 사람을 한 명 소개시켜드리겠다 해서 보낸 게 지금 남편인데 그래도 기본 머리는 있어서 그런지 취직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둘이서 같이 사는 데는 딱히 문제도 없고 둘이서 다투더라도 제가 먼저 참거나 남편이 먼저 사과하는 식으로 큰 싸움으로 번진 적이 한 번도 없어서 그런지 별것도 아닌 걸로 피 터지게 싸우는 사람들 보면 그냥 나는 평범하게 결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저와는 평범한 부부들이 다투듯이 가끔 싸우긴 하는데 다른 건 몰라도 남편이 저희 가족들과 친척들에게는 정말 잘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 잘하는 것은 물론 제가 어릴 적 친정 부모님이 사업하시느라 바쁠 때 저를 돌봐주셨던 저희 친할머니에게도 엄청 잘했어요. 친할머니께서는 워낙 옛날 분이시니 남아선호 사상이 약간 몸에 배어 있어서 그러신지 불편해할 법도 한데 군소리 없이 할머니 자주 찾아뵙는 모습에 항상 저한테 남편 잘 만났다고도 하시고 저보고 요즘 저런 남자가 어딨냐고 남편에게 잘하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워낙에 잘했기 때문에 남편을 참 마음에 들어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최근 얼마 전에 저의 친할머니께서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보험도 많이 들어놓으셨고 해서 보험금도 많이 나왔고 교통사고의 원인이 된 가해자도 사죄의 의미로 돈을 많이 보내왔어요. 합의금 목적은 아니고 이 분도 본인이 젊을 적에 어머니를 사고로 잃은 분이시라고 합니다. 그렇게 원망을 했는데 정작 본인이 사고를 내면서 저희 할머니가 그렇게 되셨으니 자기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울면서 죄송하다고 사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앞으로 나온 보험금에 이 분이 주고 가신 현금만 해도 엄청 큰 돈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사실을 사실 할머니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알지 못했어요. 아무튼 할머니의 장례식은 그 돈으로 치르게 되었고, 그러고 나서 할머니 앞으로 남게 된 유산에 대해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어떻게 하실지 논의를 하고 계시던 와중에 장례식에 참석했던 저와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할머니께서 노환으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사고 때문에 떠나가신 터라 다들 경황이 없고 허망한 상황인데 남편은 그 와중에도 저를 쿡쿡 찌르면서 보험금이 얼마나 나왔길래 저런 걸 심각하게 상의까지 하시냐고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결혼해서 친정에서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매일 저녁에 같이 잠들고 매일 아침에 같이 일어나는 부부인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정말 모르니 나는 아는 바가 없다고 대답했는데 어떻게 저보고 모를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빨리 아버지한테 가서 우리 앞으로도 뭐 돌아올 몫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라는 거예요. 조금 그랬어요. 보험금이 얼마나 나온지도 모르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것도 아니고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고 저희 아버지가 상주인 상황에 저보고 아버지한테 가서 할머니 앞으로 보험금이 얼마나 나왔는지 우리 몫이 있는지 물어보는 게 어디 사람이 할 짓인가요? 사람이니까 돈에 욕심이 생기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장례도 안 끝난 상황에서 그 돈이 얼만지는 왜 궁금하고 그중에 우리 몫이 있는지 욕심을 내고 싶을까요? 그래서 그런 건 우리 부모님이 알아서 할 문제고 내가 아무리 외동딸이고 할머니와 가깝게 지냈다고 하지만 할머니 유산은 할머니의 자식들인 어른들이 먼저 알아서 나누는 게 맞지 않느냐고 저는 그게 저한테까지 오지 않는다고 해도 관심 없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왜 관심이 없냐고 하면서 솔직히 우리가 결혼할 때 너네 친정에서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막말을 하네요. 결혼할 때 이야기 끄집어내면서 치사하게 그러더라고요.
친정에서 해준 게 뭐냐는 말도 어이도 없는 게 저희 결혼할 때 시부모님이 집을 해주시기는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 전부 대출이었고 언젠가부터 이자 내기 힘들다고 하셔서 저희가 신혼부부 대출 새로 받아서 이자 낮추고 현재는 그거 저희가 벌어서 갚고 있거든요. 오히려 시댁에서 집 해준다는 이유로 친정에서 무리해서 예단과 혼수를 해야 했었고요. 이런 식으로 나올지 모르고 계산해 본 적은 없는데 따지고 보면 오롯이 예단과 혼수 그리고 결혼식 비용에 들어간 돈만 계산해봐도 여태껏 시부모님이 상환해주신 대출금보다 훨씬 몇 배나 많을 거예요. 그런데도 해준 게 뭐냐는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너무 짜증이 났지만 할머니 보내드리는 길에 남편하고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기는 싫고 워낙 친척분들 보는 눈들도 많았으니 저 혼자 속으로 눌러 참다가 집에 와서 크게 싸웠어요. 남편 화나서 그 길로 혼자서 시댁으로 집 나가버렸고요. 이틀이 지나도 사과할 생각은 없고 뭘 잘했다고 시댁에서 머물고 있는 남편 보고 있으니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시댁으로 직접 데리러 갔습니다. 시어머니 문 앞에서 저 보자마자 아들 편 들면서 너는 애가 왜 그러냐며 할머니 살아계실 때도 우리 아들이 그렇게 잘했다는데 너네들 앞으로 떨어지는 거 확인해보고 가능하면 유산 좀 받으려는 게 그렇게 잘못이라고? 어떻게 애를 집에서 내쫓을 수가 있냐며 화를 내시더군요. 받으면 너네 좋은 일이지 뭐 누구 좋은 일이겠냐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남편은 찾지도 않고 어머님께 곧바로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조심하셔야겠어요. 아들이 결혼하면서 자기 못 받은 거 생각만 하느라고 눈에 지금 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이 우리 결혼할 때 해주신 대출 지금 저희가 갚고 있잖아요. 안 그래도 대출금 갚는 게 우리한테 돌아왔을 때부터 그저 돈돈돈 거리면서 사람이 아주 변했다고요. 그간 고생해서 그런가 아주 돈이면 눈이 홀랑 까뒤집혀서 저런다고 저도 요즘 너무 무섭다고 말씀드렸네요. 혹시나 남편이 효도한답시고 생명보험이든 뭐든 보험 하나 들어야지 않겠냐고 가입을 권유하면 절대로 하지 말겠다 하시라고. 그날부터 어머님 아버님 식사에다 독을 탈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했죠. 저도 진짜 요즘 무서워서 최대한 안 건드려고 하고 있다고 장례식장에서 물어볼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안 물어본 거고 만약에 할머니가 저희 앞으로 뭐 남겨주셨다면 자동으로 알게 되지 않겠냐고 둘이서 다툰 이야기는 둘러대듯이 무마했습니다. 어머님이 말이 뭐 그러냐고 지아비엄담을 다른 곳도 아니고 감히 시부모 앞에서 할 수 있냐고 곧바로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어머님께 남편 험담하는 게 아니라고, 이게 사실이라고, 제가 뭐하러 남편 욕을 하겠냐고 말했죠. 제가 암만 남편 욕해봐야 전부 제 얼굴에 침 뱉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단지 남편이 그날 할머니 발인이 끝나기도 전인데 받을지 아닐지도 모르는 유산을 가지고 우리 건 없냐고 하면서 그것부터 찾는 거 보고 그때부터 남편이 돈이 연관된 일이라면 아주 제정신이 아니게 된 게 확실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설마 사람 새끼면 거기서 돈돈거리고 있겠냐고, 거기에 저희 부모님도 아니고 자식들 버젓이 살아있는 우리 할머니 장례식인데 친척들 앞에서 우리 앞으로 떨어지는 유산이 없냐고 물어보라고 하는 것부터가 말이나 되냐고요. 아무리 가정교육을 못 받은 천하에 못 배운 놈일지라도 상황에 맞게 할 말 안 할 말 가릴 텐데 그 상황에서도 저러는 거 보면 아주 중증이 아니겠냐고 한 번 더 비꼬고 나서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한동안은 진짜 조심하셔야겠어요. 안 그래도 집에 못 보던 보험책자가 보여서 귀뜸해드리는 거예요. 하고 말씀드리고 남편은 대충 달래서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남편은 또 시부모님 댁에서 혼자 생각하며 정신을 차린 건지 자기가 너무했다며 저한테 자기가 말이 심했다고 넙죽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자식 아끼는 시부모님이셨기 때문에 저는 그때 그냥 화풀이식으로 말한 거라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시부모님께는 크게 와닿은 건지 그 말이 신경 쓰이기는 한가 보더라고요. 그 일이 있은 뒤 얼마 후에 시부모님께 찾아간 날이었습니다. 아들이라면 눈이 돌아갈 정도로 환장을 하시던 시어머니가 왜 왔냐는 듯이 차갑게 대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시어머니께 안부부터 물었는데 시어머니는 남편을 경계하면서 네가 그건 뭐가 궁금해서 그러냐며 성질을 부리시더라고요. 영문도 모른 채 남편에게 차가워진 시어머니를 보고 남편은 어안이 벙벙해서 무슨 일이지 하는 듯 보이더라고요. 저녁 식사를 사주겠다는데도 제가 한 말이 그렇게 신경이 쓰이셨는지 끝끝내 외식하자는 제안은 거절하시고 어머님 냉장고에 있던 재료와 밑반찬들만 가지고 식사를 차려주셨어요. 물론 이 오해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풀릴 거예요. 단지 시어머니가 남편을 지금은 불편하게 생각하고 할머니 장례식장에서의 행동이 옳지 않았다는 걸 시어머니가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만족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남편도 이젠 물어보지도 않는 게 정신 차린 듯 보이고요. 괜히 애꿎은 시어머니만 벌벌 떨면서 지내시게 만든 것 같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